세계적인 자동차 기업 지엠, 국내 자동차 기업 현대차 등이 투자 중인 세계적인 전고체 배터리 개발사 미국의 솔리드 에너지 시스템, 차세대 배터리 개발로 인해 전세계 배터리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부상할 것이 예상됩니다. 오늘의 특급 코인은 전세계 배터리 수혜 코인으로 코인입니다. 플로우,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일 인치 네트워크, 그리고 삼천 퍼센트 초대박 수익을 보여준 엑시인피니티, 그 이상을 뛰어넘어 여러분의 계좌를 뜨겁게 달궈드릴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기회임을 말씀드립니다. 하단 링크 통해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입력 후 제출하기 클릭. 연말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에 초대박 수익을 가져다줄 정말 마지막 특급 히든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비트티비 대표 전문가 신동욱입니다. 미국의 배터리 개발사 솔리드 에너지 시스템 에스이에스가 다음 달 삼 일 사 일을 걸쳐 미국, 한국 등에서 배터리 월드라는 온라인 행사를 진행하면서 하이브리드 리튬 메탈 배터리 공개를 예고했습니다. 배터리 월드에서 공개 예정인 차세대 하이브리드 리튬 메탈 배터리는 기존 전기차에 사용 중인 배터리보다 동일 대비 주행거리는 약 삼십 퍼센트 늘어나고 충전 속도 또한 십팔 분이면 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충전되는 최고 수준의 안정성과 성능을 다 갖춘 배터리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현재 전세계 일 위 전기차 업체 테슬라와 럭셔리카 대표주자 벤츠가 전기차에 사용 중인 배터리를 원가 절감 이유로 저렴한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하면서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가운데 하이브리드 리튬 배터리가 성공적이라면 배터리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 속에 엑시인피니티 차트 한번 보시죠. 급등락을 보이며 횡보 중이던 코인이 갑자기 하락세를 보이다가 거래량 수급이 몰리며 역대급 대폭등 랠리가 이어지며 지금까지 이어왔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오늘의 특급 코인은 시세 분출짜리 완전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 코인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최대수의 역대급 호재로 폭등 이슈 모멘텀 잡고 있는 오늘의 특급 코인 엑시인피니티 대폭등을 뛰어넘을 것으로 생각되며 올해 외인, 기관들 모든 이목이 집중되며 거대 자금이 몰릴 강한 호재 이미 나와 있습니다. 오르기 시작한다? 그때는 이미 늦은 거죠. 엑시인피니티 삼천 퍼센트를 뛰어넘으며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살라줄 오늘의 특급 히든 코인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링크 통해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입력 후 제출하기 클릭.